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10월 28일 월요일의 낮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2024 용봉학술제를 개최합니다. 그린캠퍼스 조성을 위한 캠퍼스 내 커피차와 푸드트럭 등의 진입을 규제합니다. 우리 대학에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의 작품 특별전시를 개최합니다. 광주광역시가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기념해 전일빌딩에서 소년이 온다 미니 북카페를 올해 말까지 운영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2024 용봉학술제를 개최합니다. 용봉학술제는 기조강연과 학술 및 산하 워크숍, 그리고 연구성과 발표 등이 이루어지는 학술제입니다. 올해는 기존의 산학협력단에서 주관한 테크페어와 대학원에서 주관한 G페어를 용봉학술제로 통일해 진행됩니다. 학술제는 오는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우리 대학 용지관에서 열립니다. 첫째 날인 26일 오전 10시 30분은 개막식을 시작으로 용지관 2층 LG 이노테콜에서 글로벌 IT 기업 취업 특강이 진행됩니다. 또한 기업 아마존에서 초빙한 전문가 특강이 용지관 3층 광주은행홀에서 이루어집니다.
학술제가 진행되는 3일 동안 민주마루에선 금융경제 특강이 진행되며 용지관 1층 전시장에서 산학협력 성과 전시가 열립니다. 우리 대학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그린 캠퍼스 조성을 위한 캠퍼스 내 커피차와 푸드트럭 등의 진입을 규제합니다. 캠퍼스 내 재활용 폐기물 분리배출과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해 그린 캠퍼스 구현을 노력하고 있지만 폐기물 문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벤트나 행사를 목적으로 개인과 기관에서 계약한 커피차와 푸드트럭 등을 허용하지 않고 진입 시 강제 퇴거 조치합니다. 단 다회용품 사용과 폐기물 처리 계획을 사전에 승인받은 경우엔 예외적으로 캠퍼스 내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린 캠퍼스 조성을 위해 커피차와 푸드트럭뿐만 아니라 학교 구성원들의 다양한 노력도 필요해 보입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의 작품 특별전시를 개최합니다. 전시는 오는 12월 13일까지 정보마루 3층 전시공간에서 열립니다. 전시 작품은 소년이 온다, 채식주의자, 흰을 포함해 지금까지 국내에서 출간된 도서 16편과 한강 작가의 아버지인 한승원 작가의 대표작 11편입니다. 또한 한강 작가의 생애와 수상 내역 등을 알 수 있는 작가 소개 섹션과 작품 속 문장들을 선별해둔 한강의 문장들 섹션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관람객들이 축하 메시지나 마음을 움직인 문장을 작성할 수 있는 참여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단 우리 대학 학생이 아닌 일반 시민은 이용 등록증을 제시하거나 당일 이용권을 발급받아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을 기념해 전일빌딩에서 소년이 온다 미니 북카페를 올해 말까지 운영합니다. 북카페엔 한강 작가의 작품 30여 권이 마련돼 있고 역대 노벨문학상 수상자들의 도서도 비치돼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며 북카페 내에서 관람 가능합니다. 10월 28일 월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후는 최저기온 13도, 최고기온은 21도입니다. 오늘은 약간 구름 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어느덧 10월이 끝나가지만 여전히 포근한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일교차 역시 10도가량 차이나 환절기 질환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